천육백삼십육 년 십이월 청나라 홍타이지가 십이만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을 건넜습니다. 이는 조선이 명나라와의 동맹을 유지하며 청나라에 대한 예속을 거부한 데 대한 보복이었습니다. 청군은 기병을 앞세워 빠르게 진격했고 조선의 국경 수비대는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철저한 준비를 갖춘 청군에 비해 조선군은 조직적 대응이 부족했는데 이는 이미 천육백이십칠 년 정묘호란 때부터 노출된 문제점이었습니다. 청군은 불과 십오 일 만에 한양에 도달했고 인조는 급히 남한산성으로 피신해야 했습니다. 천육백삼십칠 년 일월 수도 한양은 무방비 상태로 청군에 점령당했으며 왕궁과 관아들이 약탈당했습니다. 이때 약 오십만 명의 백성들이 보성 안에 갇혀 고통을 겪었습니다. 특히 청군은 조선의 지도층을 겨냥해 왕실의 도성 탈출로를 차단하려 했으나 인조 일행은 간신히 남한산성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사십칠 일간의 포위 끝에 남한산성은 항복했습니다. 식량 부족과 혹한으로 수천 명이 희생되었고 천육백삼십칠 년 이월 인조는 삼전도에서 청태종에게 삼백우고두 예를 올려야 했습니다. 이는 조선 왕이 외국 군주에게 행하는 최악의 굴욕이었습니다. 항복 조건으로 조선은 청에 대해 형제의 예를 맺고 왕자와 대신의 자제들을 인질로 보내야 했으며 막대한 배상금을 지불하게 되었습니다. 전쟁 동안 약 오십만 명의 조선 백성이 청군에 의해 포로로 잡혔습니다. 이들은 심양 등지로 끌려가 노예로 팔렸으며 특히 여성과 장정들의 고통이 컸습니다. 청군은 조직적으로 인구와 물자를 약탈했고 전국적으로 농토가 황폐화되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평안도와 황해도 지역의 인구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으며 이로 인해 조선의 경제와 사회 구조가 근본적으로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병자호란 후 조선은 청의 속국으로 전락했으며 이 상태가 이백오십 년 이상 지속되었습니다. 조선은 막대한 조공을 바쳐야 했고 청의 문화적 영향력이 강제되었습니다. 특히 청의 요구로 인해 조선의 대명 의식이 금지되었고 소중화 사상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전쟁은 조선 사회에 깊은 트라우마를 남겼으며 훗날 청이 약해지자 쇄국 정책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